이거 지성이 거지.
지성이 건 꼭 너가 읽어줘야 돼. 내가 못 읽어.
막내부터 막내부터
무슨 글씨인지 몰라.
막내부터.
막내?
아 아니지 친구부터.
아 막내부터 내가 원하는 사람.
막내가 되면 뭐해? 고백?
아 내가 원하는 사람. 싫어 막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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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 싫어 막내 싫어 막내 싫어 막내 싫어 막내 싫어 막내?
야, 생일이잖아. 생일이잖아. 막내가 싫다는 거야?
싫어 막내?
아 이제 궁금했잖아. 마 마크 형 있잖아. 마크 형.
아 막내부터.
마크 형.
내가 뭐 막내야.
막내가 마크잖아.
마크 잖아요.
아 나 마크 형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진짜.
맞네 맞네 맞네.
내가 좋아하는 지성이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맞네죠 맞네.
아 되게 되게 어색하다.
아.
가자, 진짜.
울지 마, 울지 마.
뭐야 뭐야 연출 있어?
울어라.
울어라. 연출 있어?
아니 목말라.
아 그리고 보니까 이 릴레이 방송 중에 그러면 지성이 바로 이어서 또 그 나온 거네.
이야.
나 지금 나 지금 헤드폰이었어요.
아. 그리고 제노도 제노도 더쇼에서 바로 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아, 텐션.
야.
저 연습하고 바로 왔단 말이에요.
아,
저 밥 먹고 바로 왔어요.
관심 없어요.
아, 와, 너무 차갑다. 아, 너무 차갑다.
안 물어봤잖아요.
여기 읽어주세요. 자 여러분 listen.
야, 이게 이게 설마 이게 설마 지금 해라고?
아 뭐야? 아 자 보여. 이, 이 설마 이것도 준비한 에피소드인지.
아니 이게 누가 봐도 해잖아요.
먼지 아니야?
와,
<laughs> 먼지. 이 먼지
누가 봐도 해잖아요.
이거
확대한 것 같아.
이거 뭐야?
메두사 아니야?
먼지 확대한 것 같아.
매직펜 나오는지 확 확인한 거 아니야 이거?
이해해줘, 지성이 워낙.
어, 잘 나오네. 잘 나오네.
잘 나오네.
아, 지성이 금손이야.
아니 솔직히 이거 잘 잠시만요.
지성이 게임할 때만 금손이야.
오, 길게 썼어 생각보다.
아 진짜 나 진짜 길게 썼어요.
오.
야, 이미지 썼다.
야, 근데 이거를 본인이 본인이 읽게 할까 아니면?
아 나 그게 좋아.
아, 본인 읽어요?
나 해찬이 있는 게 더 낫잖아.
읽다가 울면 어떡해.
저 알파고 돈 받아도 돼요.
아 나 솔직히
야, 미안해, 나 솔직히 아 못 살렸어.
대단해 진짜.
아,
아, 맞아, 맞아.
그 바로 치고 들어가야 돼 이럴 때.
아 이거는 진짜 리얼이었어.
비잖아. 오디오가 비잖아.
나 솔직히 나 이거 해찬이 형 읽어줬으면 좋겠어.
진짜 이미지를 지켰어.
해찬이 형 형이 읽어줘.
야, 해찬이가 다 읽자.
맞아.
너가 읽자.
아 근데 솔직히 아 나 진짜
못 읽는 거 아니야?
맞을 수도 있어.
아 뭐?
와, 예술이다.
이야 지성이 진짜 길게 썼어.
와우. 진짜 다 조용히 해야 돼요.
대박이다.
형, 이 아니 소리 내서 읽어줘.
자 오케이.
진짜 중요해. 글자가 한
To 이해찬.
어, 이해찬.
점점점점 형 점점점점.
점점점점.
이게 생일 축하 편지인지 돌직구인지 모르겠어요.
아, 읽, 읽어봐야 돼요. 읽어봐야 돼요.
첫 번째가 초심 좀 찾아.
근데 야자타임 아니?
맞는 말 했네.
나한테 나한테 엄청 잘해줬잖아.
감동, 감동, 감동.
그래도 괜찮아. 형이 날 놀려도, 형이 날 툭 쳐도, 형이 억지를 부려도, 형이 게임을 못해도 괜찮아.
이거 약간 위험한데?
왜냐하면 점점점 형은 점점점 풀선이잖아.
생축크.
와우.
아, 진짜 울, 울 뻔했어.
와. 아, 네.
큰일 날 뻔했다.
스킵. 스킵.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다음 아, 거꾸로 올라가야겠다.
아, 주는 거야?
다음 천러.
아, 세팅 좋았어요.
아, 마음에 들어요.
뭐야, 너무 너무 잘 썼잖아.
이야. 이야.
어, 잠깐만.
어, 영어까지 썼어, 영어.
자, To 조용히 하실게요.
컨트롤 G, 컨트롤 V가 보이는데.
To 아 조용히 하실게요. To 귀여운 멋있는 해찬 형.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세 개인데요.
형, 아, 이거 이것도 읽어야 돼 이거. It's your day. Do whatever makes you smile. Happy birthday.
뭔 뜻이에요?
라고 프린트가 돼 있는 걸 똑같이 밑에 받아 적었대요.
어, 보여줘, 괜찮아, 괜찮아, 보여줘.
밑에 밑에 내용 가리고 이렇게 똑같이. 아, 이런 정성 좋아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웠어.
멋있지? 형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요. 행복하세요. 밥 많이 먹어요. 화이팅.
그만 먹.
하트. From 찬우.
지성이 시작됐다.
편지 있잖아.
너무 좋네.
진짜 예쁘다.
그 다음 우리 재민이.
아, 아, 어.
뭐야, 방금 뭐야?
이상 앙탈이야.
와.
아, 은근 나 예, 예쁜 걸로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재민이 선물 아니야?
어, 진짜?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에요.
형, 어떡해요? <laughs> 틀렸어요.
괜찮아. 자, 그럴 수도 있지.
형, 어떡해요?
모르면 모르면 있어.
아니, 귀여워서 괜찮아.
오.
우와, 되게 진지하게 썼다.
우와.
어, 뭐야? 기다려봐. 진짜 나만 진지하게 썼네.
아,
괜찮아요.
나만 아니야?
이걸 원했던 거야 나는.
눈물 준비하고.
그건 제 거고.
우리 멍뭉이 같고 귀여운 우리 해찬이.
오.
아, 하트까지 다 읽어야지. 나 하트를 몇 개 붙여.
하트. 내가 이 편지를 읽고 몇 시간 뒤면 우리 해찬이의 생일이겠다.
아까 내가 읽는 거였는데 원래.
하트.
<laughs> 좋아.
너의 생일을 나뿐만 아니라 우리 엔시티 멤버들과 소중한 시즈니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축하해 줄 거야. 하트.
와, 역시 말이
역시.
이제 이제 몇 개월 있으면 성인 생일 지나면 만 십팔 세가 되겠네.
잘해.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 우리 해찬이와 함께 지낸, 지냈던 시간이 육 년 정도 되었으니까 훗. 찡긋?
아유 아유 아유.
물론 지금 나의 말이 오글거릴 거야. 많이 오글거려? 항상 웃게 해주어서 기분 좋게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해주어서 고마워. 너의 열아, 너의 열아홉 번째 생일 축하해. 오늘만큼은 시즈니보다 세찬이 생각이 조금 더 많은 나다. 하트.
Yes! Yes, 없네.
This is it.
Yes.
대박이다 진짜.
그 다음 우리
와, 임팩트 있었어.
대박이다 진짜.
어. 야, 근데 이거 보시고 또 모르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나 다음으로 맏형이 런쥔이라는 거.
얘들아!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야, 나
자, 야, 투 사랑하고 제노가 많이 애끼는 풀선. 아, 해찬아, 성인 되기 전 마지막 생일 진짜 축하한다. 우리 번 우리 본지 벌써 육 년이나 됐네. 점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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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지겨워.
아, 울 것 같아.
아니 아니, 봐봐. 이게 포인트야. 육 년이나 됐네. 그만 보자.
와, 와, 이게
오!
와.
진짜지.
괜찮아.
이게 어, 얼마나 어 친구 같고 얼마나 좋아.
아, 빨리 빨리 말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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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읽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가로 열고 장난이야 크크 가로 닫고.
그렇지.
지금까지 너와의 추억 진짜 소중하고 고맙다. 앞으로 우리 더 서로 애껴주자 흐흐. 사랑한당 노잼.
노잼?
야, 이, 이거 포인트야. 마지막으로 노잼이어서 미안하다. 근데 나 노잼 좋아.
아 귀여워.
귀여웠네.
귀여운 마무리.
귀여워. 귀여웠어.
귀여운데?
그다음 우리 막내 거 읽어봐야지.
항상 노잼이면 미안한 맞아.
런쥔이 거.
아, 너 있었냐? 아, 잠깐.
오케이 오케이.
아, 런쥔이가
아 진짜 열심히 꾸몄어.
오, 앞에까지 썼어.
해찬이에게.
진짜 열심히 꾸몄어.
기대.
너 한번
야, 최고의 최고의 편지였다.
사랑해 했잖아. I love you.
와, 이거는 이거는 임팩트 중에 임...
이거는 제가 읽는 것보다 바로 보여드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니,
자, 우리 팀의 공식 화가, 공식 신의 손. 자, 하나, 둘, 셋.
생축. 생일 축하해 일단. 야 밑에 글 있잖아.
아 그래, 야야야, 좋아 좋아 좋아.
읽어야지.
여기 난리 났는데 그냥?
자, 글자도 틀렸. 심지어 글자 틀렸어.
고쳤잖아.
세상에서 제일 멋있고 잘생기고 의리 있고 세상을 밝히는 자 런쥔.
나는 해치는 줄 알았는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나는 아, 나는 이런 게 좋아. 진짜 이런 게 좋아.
진짜 웃기다.
야,
너무 내 스타일이야.
야, 이게 이게 이건 리얼이다.
짧고 강렬하잖아. 친구면 이 정도는 해야지.
대박이었다.
아, 근데 진짜 다 재밌었어.
진지총?
다 재밌었어.
<laughs> 진지총. 싸우는 거 아니야?
기대할게.
아, 나 그 정도 아니야.
되게 진지하게 줬어 나의 편지.
야, 와.
아,
아이.
오케이. To person 해찬이 동혁이. 어, 오글 음,
벌써부터 약간 노잼인.
벌써부터 내 거라니까요.
오글거리니깐 길게는 안 쓸게. 크크. 우선 진짜로 happy birthday. 어느새 동혁이의 열아홉 번째 생일을 축하해주고 있는데 아직도 I wanna be a billionaire 열네 살 열다섯 살 같아.
음.
그래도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 더 멋있어지는 해찬이. 확실히 성장을 같이 할 수 있어서 진짜로 좋은 것 X 재밌는 것 같아. 크크. 계속 같이 멋있게 크자. 우리 키는 다 컸으니까
아유, 희망을 가져야지.
이제 우린 무대에서 많이 크자.
네, 아직이에요.
앞으로 서로 잘 더 알고 잘해주면서 지내자. 생축 큰형님.
아.
오, 역시 역시 마크.
와. 마무리는 훈훈하게.
아, 나는 멋있었어.
런쥔이 다음으로 가는 게 실수였어.
아.
런쥔이 너무 셌어.
해찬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